네, 광야소리가 드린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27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후 2시 27분이 지나고 있네요. 6월의 마지막 주, 이제 창조의 벌써 오늘 셋째 날, 화요일 Tuesday 오후 2시 27분 사우스코리아 시간입니다. 여러분 식사들 잘 하셨습니까? 잠깐 광야 일기로 왔습니다. 아마 이 사우스코리아나 이 아시아에 있는 특히 우리 사우스코리아와 일본의 관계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만 아무래도 핵폐기물 또는 핵오염수라고 할까요? 이것에 대한 방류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사건을 통해서 <clears throat> 염전이라고 해서 소금 사업하시는 또 우리 사우스코리아의 그죠? 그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나름대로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많은 소금이 팔렸기 때문에 또 그만한 수고에 대한 그죠? 비용을 또 버는 계기가 되었겠죠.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뭐 우리 소금하고 염전하시는 분들이 서민입니까? 저는 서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대부분 다 살만큼 사시는 분들인데 어쨌든 이런저런 계기를 통해서 하기야 뭐 이 코로나 시대에서도 돈을 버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그 후쿠시마 오염수 방수의 문제로 인해서 또 경제적인 이득을 또 보는 사람은 또 소금을 또 하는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뭐 잘된 일입니다. 어쨌든 그런 면에서는. 하지만 저는 영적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광야의 종들과 함께 증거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후쿠시마 원전에 대한 방류 이 문제는 지금 태평양이 오염됨으로써 우리 사우스코리아뿐만 아니라 중국뿐만 아니라 필리핀, 뭐 일본, 그 다음에 그죠? 미국령 괌 이쪽으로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쪽에서는 다 조용합니다. 왜냐하면 직접 연관된 나라가 일본 자국과 사우스코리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정치인들이 또 이용하려고 하는 것인데, 이 사우스코리아의 이제 백성들이라고 할까요? 사람들이 그렇게 정치인들에게 이용당할 정도로 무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clears throat> 황당한 꿈은 접으시는 게 좋고, 다만 실질적으로 이러한 문제를 우리같이 성경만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다 공멸의 길이다. 안전한 안전성을 떠나서 처리도 못할 것을 왜 만들고 또 처리에도 완벽하지 못할 것을 왜 만들어서 핵발전소를 해서 스스로 자기의 그 무덤을 파느냐. 인간이 이게 문제거든요.
결국 이런 것은 일본에 대한 책임이 있는 거죠. 다른 나라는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아무리 땅덩어리가 좁다고 하더라도 계속 땅을 깊게 하고 묻고 뭐 이런 방법을 해야지 그걸 걸러가지고 거르지도 끝까지 다 거르지도 않은 상태로 그걸 안전하다고 하면서 내보낸다는 것 자체는 결국은 이게 영적인 것이라고 봐요. 일본 네피림들의 작전, 다시 말해서 온 세상에 있는 사탄마귀와 그 끄나풀들에 의해서 지배되고 있거든요. 대부분이 세상 출세와 잘나고, 이게 돈과 물질과 명예, 또 인간관계 이런 어떤 그 메리트를 줌으로써 사람들의 영혼을 다 마귀에게 잡히게 한 것이라고 저는 봐요. 그런 차원에서는 공멸의 문제다. 안전도가 있던 없건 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일본의 그 네피림들, 일본의 쉽게 말해서 타락한 사람의 모양은 가고 있지만 영적인 도플갱어 같은 이런 자들, 결국은 땅을 망하게 하고 인간끼리 서로 싸우게 하고 인간을 죽게 병들게 하는 그 역할에 일본이 지금 앞장서고 있고 지고 있다. 왜? 수없이 많은 우상숭배를 한 결과다. 그러니까 일본 전체가 이것을 막지 못하는 것 자체도 불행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을 영접한 비율이 너무 적은 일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고, 그것이 사우스코리아 여파에 들어와서 소금을 파시는 분들은 좀 득을 받지만은 결국 그것으로서 우리가 기뻐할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우스코리아에 지금 일어나는 일본의 후쿠시마 그 오염수 방류에 대한 문제는 해결책이 없다. 다만 일본이 아무리 IAEA 뭐 기준에 맞게 한다고 하고 그들이 여기에 이것을 손을 들어준다고 하더라도 피해는 사실은 있는 건 사실 아닙니까? 그런 상태 속에서 어디 소금만 오염됩니까? 그러면 지금 소금만 미리 사놓는 게 아니라 통조림, 그죠? 또 하면 생선 막 사가지고 쉽게 말해서 냉장고, 냉동고에 쟁여놓고 또 냉장고 사업도 막 발전하고 폐냉장고 막 돌아다니는 거 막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지금 사서 집안에 놓고 전부 다 집안을 냉동고를 만들어 놓고 아니면 옛날에 같이 석빙고를 만들어 놓고, 우리 사우스코리아 석빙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첨성대가 옛날에 그 observatory라고 해서 그 별을 관측하는 장소였듯이 석빙고는 그 겨울에 그걸 그죠? 신선한 식품 보관해야 되는 건데, 그럼 모든 사람들은 지금 석빙고를 만들어야 돼요, 집에. 얼마나 코미디고 불가능한 일입니까? 결국 이런 것은 세상 전체가 짐승의 시스템으로 워킹하기 시작했고, 일본 자신도 사단마귀와 악한 영들에 인해서 정치와 그죠? 이런 모든 경제와 군사 이런 모든 것들이 그동안 이끌어져 왔다는 참으로 비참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어찌 여러분, 그죠? 소금만 오염됩니까? 물고기도 다 다시 사재기 해야 되고, 냉동고, 냉장고, 집집마다 전부 다 냉장고 돈 있는 집은 다 위아래 땅, 지하, 옆집, 사돈의 팔주까지 다 냉장고, 냉동고, 섞빙고 만들어 놓고, 그죠? 소금 사재기 해야 되고, 그죠? 고등어, 그 다음에, 그죠? 오징어, 그 다음에 꼴뚜기 다 해담 멍게, 그죠? 이런 것들 다 사놓아야 되잖아요. <laughs> 소금만 사재기 했다는 이 코미디를 보면서 인간이 참 우매하다. 뭐 우리같이 안 한 사람은 더 우매할 수 있습니다만, 그래서 우리는 우매하고 무지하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기적을 베푸실 걸 믿고 또 그렇게 광야를 걸어갑니다. 여러분과 저가 그런 믿음이 없이는 앞으로 아무리 나만 잘 살겠다고 준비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해요. 그걸 포기할 필요는 없지만 말이죠. 저는 이런 문제가 이제 태평양이 오염되면 미국도 다 연결되는 거, 전세가 오염되지만 가장 직접적인 연관은 사우스코리아, 이것을 정치가들이 이용하지만 사우스코리아 국민들이 그렇게 이제 어리석지 않습니다. 이제 노스코리아 손잡고 말이죠. 이 붉게 물든 자들이 몇 번 사우스코리아를 정권을 잡아서 망칠 대로 망쳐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번 얘기합니다. 저는 여당, 야당 영원히 아닙니다. 개인을 지지하지 않아요. 그러나 정치적으로 지금 돌아가는 건 법을 통해서는 너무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교육의 문제도 마찬가지. 저거 우리 같은 경우 40년 전에도 말이죠. 학력고사 거기에서 그 내신 성적이 말이죠. 이상하게 돼가지고 우리 같은 경우는 내신 성적이 1등급에서 뭐 10등급 있다고 해서 10등급짜리도 다른 학교 가면 1등을 합니다. 좀 죄송하고 외람된 얘기지만 그런 황당한 그죠? 교육 체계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많이 바뀌었어요. 그걸 조금 피해를 본다고 해서 난리를 칠 것은 아니고요. 정치가들은 또 그것을 이용해서 또 이용하겠지만, 예, 사우스코리아 국민들이 이제는 그렇게 당하는 사람, 이용당하는 사람만 문제지 안 당합니다. 또 붉은 세력들과 이런 것에 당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검은 카르텔, 학원의 어떤 카르텔 있지 않습니까? 일타 강사 이런 것들은 다 뿌리 뽑아야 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나 사교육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대학교 갈 때 변별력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변별력을 교과서에서 난이도를 높여서 하는 것, 그 기조를 유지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이 공부를 너무 잘하니까 다 만점짜리가 다 나오니까 전부 다 X대학 갑니까? Y대학 갑니까? K대학 갑니까? 요즘에는 대학 많아졌어요. 굳이 뭐 서울로 왜 가려고 합니까? 제가 있는 여기에 구미대학교도 있고 뭐 포항대학교도 있고 경운대학교도 있고 많아요. 곳곳에 뭐 대전대학교 곳곳마다 뭐 무슨 뭐 강원대학교, 춘천대학교, 인천대학교 엄청 많습니다. 근데 부모님들의 마음은 아무래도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뭐 좋은 대학이 어디가 좋은 대학이 모르지만 두 번째는 이 카르텔을 없애는 것도 법적으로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동안 우리 같은 사람이 몰랐기 때문에 죽으라고 공부했어도 결국은 문제 맞히지 못하고 그랬지만 대개 고역을 하면서 그런 것으로 다 커넥션이 다 들어갔다고 봐야 됩니다. 잘하는 거예요. 그러나 피해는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됩니다. 근데 앞으로는 꼭 과연 이 대학을 없앨 수는 없죠. 공산주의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변별력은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됩니다. 교과서가 너무 쉽고 그러니까 차라리 교과서를 어렵게 하고 그 교과서 범위 내에서 출제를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교과서라고 너무 쉽고 거기에 다 마스터할 수 없을 정도로 좀 교과서 자체를 높여놓고 그 내에서 출제를 하면은 사교육은 없어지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그걸 따라가기 위해서 그죠? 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고 그런 것이 학원 자체는 옛날에 여러분 뭐 여기도 제가 금호서원도 있습니다만 사당, 서당, 뭐 글방, 서원 이런 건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있는 사들이 커넥션, 카르텔을 근절하겠다는 것은 정부가 잘하는 거라고 봐요. 이런 모든 썩은 이 그 부패, 부정과 부패는 전 세계에 지금 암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우스코리아 지금 일어나는 이런 모든 것들은 법적으로는 어쨌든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후쿠시마 방류를 보면서 일본도 죽고 사우스코리아도 죽는데 결국 이러한 것은 영적으로 일본 네피림들, 다시 말해서 일본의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철저히 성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합법적으로 뭐 과학적으로 이상이 없다고 해서 방류를 해야지만 결국은 서서히 여러 사람이 죽고 여러 사람이 유전자가 바뀌게 되고 여러 사람들이 결국 예수님 못 믿게 되고 여러 사람들이 다치게 되는 겁니다. 세상은 이런 지경으로 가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닭이 먼저나 계란이 먼저냐, 지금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죠. 계란이 먼저냐가 아니라 따질 수가 없어요. 지금 이게 다 혼란에 빠진 겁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잘 섬기고 우선으로 성경적인 진리를 붙잡는 게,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 돌아가는 건 아무것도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출세하고 박사고 뭐 최고의 학부를 나와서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똥똥거리며 살았다고 전혀 알 길이 없어요. 예, 인생 참 garbage로 살아가는 겁니다. 불행하지요. 그런 와중에서 지금 사우스코리아의 뉴스를 잠깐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세상에 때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이 이렇게 스스로 인류를 설득하면서 인류를 죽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게 결국 네피림의 전략, 사탄마귀의 전략에 온 세상이 속고 있는 겁니다. 일본도 속고 있는 거고 사우스코리아도 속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여러분 이제 이런 전쟁이라서 모든 물이 다 피가 되고 강들이 말이죠, 불붙는 산 같은 것이 떨어지고 본격적으로 세상이 다 쑥물이 되고 다 그럴 때는 어떻게 살아요? 예.
그런 차원에서 세 번째 또 사우스 코리아는 이제서 만 나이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우리 사우스 코리아는 중국과 같이 여러분 선진국입니까? 저는 선진국이라고 생각해 본 역사가 없습니다. 우리 사우스 코리아를. 그렇다고 후진국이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하지만 시스템이 지금 여러분 우리 사우스 코리아가 태어나자마자 한 살 먹는 건 굉장히 미개한 문화라고 봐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나서 외국에는 다 이것이 벌써 만 나이로 되는데 이제서 만 나이를 한다고 합니다. 뭐 공무원 하는 거, 뭐 시험하는 거, 혼동 제거하는 거 외에는 그것도 잘하는 겁니다. 사람이 1년을 살이야 한 살이 먹고 그러는 것이고, 그리고 그저 자기가 태어난, 지금 올해 2023년에 자기가 태어난 날을 해를 빼면서 거기서 생일이 지난 사람은 그죠? 플러스 1을 하는 것이고, 생일이 아직 안 지난 사람은 마이너스 1만 하면 자기 만 나이가 나오는 겁니다. 생일 기준으로 하면. 물론 생일도 뭐 집에서 지키는 거, 호적의 생일 다르지 않아요. 저도 다릅니다만은 저희 개인적인 생일은 음력 2월 5일이지만 세상적인 호적에는 11월 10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세 번째 이러한 어떤 나이 맞추는, 만 나이 맞추는 것도 지금 사우스 코리아가 인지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문제도 저는 가만히 보면은 간단하게 생각해요. 전 세계 표준을 맞추는 거, 이것도 짐승세상 시스템이 지금 거기에 맞추는 거예요. 발 맞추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사우스 코리아도 중국과 같이 경제적으로 갑자기 이렇게 급부상해서 6.25 이후로 70년, 73년 만에 지금 이렇게 먹고 살게 됐지만은 너무 먹고 살게 되니까 사람들이 더 향락 문화, 타락 문화에 젖어 있지 않습니까? 브랜드 문화 그리고 투기 문화. 이게 결국 망조예요. 근데 소프트웨어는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졸부라는 말이 나오고 돈을 벌어도 쓸 줄도 모르고 그것을 말이죠. 어디다 기부하고 떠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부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말이죠. 저는 그래서 세 번째로 나이도 만 나이로 맞춘다는 것도 앞으로의 세상의 모든 짐승 시스템이 완성이 되는 과정에 불과해요. 예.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뭐 공항이든 배를 타든 하다못해 어디 동사무소 하나 가든 다 신분증과 아이디가 있고 다 자기의 생체가 데이터베이스가 다 되기 때문에 문제는 이 모든 것을 이제 뭐 어떤 스마트폰도 아니고 지갑도 아니고 카드도 아니고 그냥 몸에 딱 넣는 그 순간만 남았다고 봐요. 지금 그 과정입니다. 그러면 여기 예수 믿는 사람은 여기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QR코드 사용하는 게 짐승표 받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디 그 외국 공항에 나가서 그저 할 수 없이 사진 찍으러 갑니다. 얼굴 사진, 홍채 사진, 그다음에 지문 찍고 정맥, 사실 이게 다 데이터베이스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짐승표 받는 건 아니잖아요. 문제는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짐승을 경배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완전히 배도한다는 관점에서 자기가 쌓아놓은 이러한 삶이 너무도 그것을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따먹듯이 그 짐승표가 좋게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 대신 짐승표를 선택하고 사탄 마귀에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세 번째로 사우스코리아 지금 늦었지만은 만시지탄이지만 이제서 만나이로 모든 시스템을 바꿔가고 있다는 것도 사실 잘하는 거예요. 예. 그런 와중에서 지금 네 번째로 러시아는 지금 용병 그 죄인들을, 죄수들을 말이죠. 세상 죄수가 뭐 영원한 죄수는 아니잖아요. 회개하면은 구원받는 거지만 과연 러시아에 과연 예수님 믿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반란 그 사건을 보면서 참 무섭고 코미디 같은 일들이 계속 지금도 반복되고 있다는 거죠. 예. 와그너? 바그너는 여러분 음악가입니다. 그 히틀러가 좋아하는 바그너, 그 히틀러를 추종하는 세력이 그렇게 하면서 푸틴과 같이 놀아나면서 푸틴은 그것을 이용한 것이죠. 왜냐하면 전쟁할 때 그렇게 악하게 써야 되니까. 또 그러니까 이제 다 썼으니까 토사구팽하려고 하다가 자기들 다치니까 한번 모스크바를 뒤엎으려고 하다가 됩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이러한 반란과 배도지 않습니까? 오늘의 그저 우방이 영원한 우방이 아니라 국제사회에 그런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노스코리아와 또 중국이 우방은 아니에요. 예. 제가 정치할 일은 전혀 없겠습니다만 저는 영원히 노스코리아, 그죠? 중국 우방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러시아 절대 우방 아니고 이슬람권도 우방이 아니에요. 그래도 사우스코리아가 아무리 미신으로 쩔은 나라지만 그래도 <laughs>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100년 이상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런 쪽에서 여러분 공산주의와 이슬람과 우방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코미디지만 정치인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짐승과 음녀가 타고 놀다가 폭망하게 됩니다. 경제로. 그러니까 경제와 정치는 같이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학원과 여러분, 그죠? 쪽집게 과외라고 하는 게 그게 여러분 결국은 저기 킬러 문항이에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과거에 쪽집게 과외라고 해서 거기 돈 많이 버는 학원 선생들, 예, 전혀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 중에 과연 예수 믿는 사람이 몇 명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런 카르텔을 끊어버리는 건 마땅합니다. 조폭과 여러분 일본의 말이죠. 그죠? 일본의 그런 그 폭력 조직, 그죠? 또 그 다음에 이런 모든 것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예. 그죠? 이런 모든 것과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이런 속에서 겉으로만 멀쩡한 속에서 결국은 돈이 많으면 사람들이 망가지게 됩니다. 유별나게. 예, 그래서 이런 속에서 늦었지만은 지금 이런 법이 세워가는 건 잘하는 거지만 결국은 만능표, 예, 짐승표가 완성돼가는 관계에 있지 않나 저는 부족하지만 그렇게 보기 때문에 지금 사우스코리아 이란 만나의 문제, 그 다음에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 그 다음에 러시아의 지금 반란 문제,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 돌아가는 현실을 가만히 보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야말로 이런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만이 가장 깨어있는 비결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일본이 저렇게 고집하는 것도 아까 서두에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세상 정사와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에게 결국은 일본도 붙잡힌 나라예요. 기독교 곧 기독교가 들어가서 깨지 못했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도 예수복음 가지고 들어가서 겨우 거기서 살다 나온 것이지 거기서 일본 사람을 전도하고 말이죠. 그런다는 게 거의 쉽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도 한국 목사들 일본말로 설교한다고 해서 말이지, 일본어 한다고 해서 거기서 교과서적으로 설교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구원받습니까? 예, 일본 사람들은 일본 사람, 거듭난 사람들이 일본 사람을 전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은 거기 가서 예수 믿음 지키는 것 자체도 선교입니다. 거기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으로 예수 믿음 지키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세계 속에서 그들이 하는 행동, 뭐 마찔이라든가 진자 문제, 뭐 우상숭배 하지 않고 우리가 당당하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 못해 안 해? 당신도 예수님 믿으세요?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 지키는 것도 사실 선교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일본의 거대한 저 군국주의의 망령이 여전히 살아있고 결국은 그것은 일본에도 결국은 그죠? 지도, 다시 말해서 지배계급은 영적인 네피림의 후예, 가인의 후예, 결국은 뱀의 후손들과 여자의 후손들의 싸움이 있어서 이 일본도 지금 지고 있고 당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후쿠시마 방류는 저는 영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결국은 일본도 죽고 사우스코리아도 죽고 먼 미래도 갈 것 없이 전체 물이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연 만물을 오염시키는 어떤 것이 합법적으로 합리적으로 과학적이라고 하더라도 마귀적이고 마귀가 하는 일이로 사탄 마귀의 일이다. 그러니까 일본은 결국은 사탄 마귀의 쩔은 나라로서 당연히 방류할 수밖에 없어. 그 대가는 자기들에게 오는 겁니다. 소금, 바닷물을 통해서 소금만 만드는 그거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집을 전부 다 여러분 냉동고를 만들어야 됩니다. 한 층은 집이 많은 사람은 한 층을 냉장고 말고 냉동고를 만들어서 완전히 영하 20도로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소금, 그다음에 고등어, 꼴뚜기, 그죠? 망둥이, 꼴뚜기 같으니까 망둥이도 잡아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꼴뚜기, 망둥이 다 잡아서 냉동시켜 놓고 먹으면 됩니다만 그게 됩니까? 그래서 결국은 인류는 자승자박 스스로 자기가 자기 몸을 묶으면서 이 파멸로 들어갑니다. 왜? 사탄 마귀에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들어오시는 겁니다. 인류를 구하시기 위해서 타이타닉, 이 거대한 지구라는 타이타닉을 예수님께서 건지기 위해서 구명보트를 보낸 게 바로 그것이 우리 예수님 자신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갈릴리의 작은 배인 예수님을 타고 이 광야를 또 호수를 해상의 바다를 오늘도 항해하고 있네요. 따라서 저는 잠깐 오늘 뉴스를 잠깐 보면서 코미디 세상에 와 있다. 그리고 사우스코리아 지금 정치인들이나 열심히 여야도 열심히 살아가지만 결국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살고 헌법의 기준으로 말은 하지만 법을 딸딸 외워서 육법전서를 외워서 법조인이 된들 결국은 그들은 자기를 사랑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못한 결과 결국은 어둠의 세력들에 이용되고 그들의 글로벌 아젠다, 다시 말해서 지구 전체의 그죠? New World Order에 일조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참 불행하죠. 자, 그런 와중에 사우스코리아는 너무 썩었고 너무 붉게 물들었고 너무 있는 자들이 돈돈하면서 나눠 먹기 때문에 하는 신용이라도 지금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건 저는 잘한다고 봅니다. 근데 일본의 후쿠시마 방류는 할 수밖에 없지만 결국 저것도 목 막는 것도 이 세상의 정사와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했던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간다. 그럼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대로 따르고 그리고 성경대로 섬기면 됩니다. 예. 그것밖에는 파손해가고 파손해가는 지구 타이타닉호에서 우리 예수님밖에는 저와 여러분들을 건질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핵이 터지고 여기 핵이 오염되고 결국 핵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무기 아닙니까? 그럼 결국은 그것이 차원, 포탈 문이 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봐요. 요한계시록에도 무저갱이 문이 열리는데, 스위스의 무슨 썬의 과학자들이 무슨 그 어떤 그죠? 전자, 저기, 자기장을 돌려서 뚫고 뚫고 뚫어서 구멍이 뻥 뚫려가지고 포탈이 문이 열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심판의 일곱 인봉한 책이 예수님으로부터 띄어지면서 이 세상을 심판하고 구원하는 과정 속에서 포탈을 통해서 음부의 지옥의 부정의 문도 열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서 핵을 가지고 장난하거나 지금 그러지 말아야 될 텐데, 핵폭탄이 아니라 핵을 그죠? 전기로 잘 사용한 다음에 그 핵에 대한 그죠? 냉각수를, 오염된 냉각수를 그걸 정제했다고 하지만 정제가 100% 안 되는데 그것을 굳이 하나님이 만든 자연 만물인 그죠? 물에다가 방류하면서 바다를 오염시킨다는 이 생각은 누구한테 왔을까요? 예.
100% 사탄 마귀와 네피림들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 전체는 크게 거창하게 지금 사탄 마귀 거짓말에 속고 있는 겁니다. 예, 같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늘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원수 마귀를 대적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 부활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기록된 말씀, 예언의 말씀에 정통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예. 불의를 하는 자는 계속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더럽게 되라. 그러나 의로운 자는 의롭게 되고 거룩한 자는 거룩하게 되라. 예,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22장 11절에 말씀하고 계시네요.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해피 마라나타.